진짜 자신 있는 사람들은 굳이 말로 그걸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그치, 그치.
어, 영수가 그런 걸 어필을 많이 한 거는 제 생각에 조금 자신감이 부족한, 그러니까 겉으로는 이제 당당해 보여도 속으로는 사실 이성한테 자기가 어필이 충분히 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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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숙 너무 기대되지 않아? 아빠를 찾으러 오는 게 아니라 그랬는데.
음,
근데 영수 자기소개하고 그 사랑하는 사람의 배경까지 어, 감당하는 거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눈물을 빵 터지더라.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다면서.
음,
그 현숙의 속마음은 그래도 여자가 아이들 세 명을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들어. 그치?
음.
그 마음은 알겠는데 앞으로의 활약이 너무 픽미 픽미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아 너무 궁금해 사실. 그치 오빠?
픽미 얘기하니까 다음화 예고편에 정이 춤추던 게 생각나가지고.
어. 아 정희.
아 진짜 얼마나 웃길까. 그렇게 잠깐 보여줘도 웃긴데.
어, 그러니까. 정희가 그렇게 사실은 춤을 출 줄 몰랐는데, 오빠 영수가 자기 주식으로 얼마 벌었고, 그리고 누구 굶겨 죽이지 않는다.
음,
자기가 이제 그런 것들을 책임질 수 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막 말했는데, 어필했잖아. 자기 자산이나 이런 것들.
음,
근데 사실 광수가 오빠 진짜 찐부자잖아.
그래요?
정치하는 집안이라고 하더라고. 삼선을 했다고 그랬나?
음,
하여튼 그러면 오빠 굉장한 집안이고 기회가 있어가지고 중학생 때 유학을 갈 수 있었다.
음,
뭐 그런 식으로 굉장히 겸손하게 말하고 광수는 진짜 뭔가 조금 유복한 느낌 들지 않아?
음.
이게 영수는 약간 자수성가 느낌이라면은 광수는 그냥 찐부자 느낌이야. 그런 경제적인 그런 부분도 막 자기소개에서 어필하거나 그러진 않더라.
근데 원래 그렇잖아요. 진짜 자신 있는 사람들은 굳이 말로 그걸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음, 음, 그치, 그치.
어, 영수가 그런 걸 어필을 많이 한 거는 제 생각에 조금 자신감이 부족한, 그러니까 겉으로는 이제 당당해 보여도 속으로는 사실 이성한테 자기가 어필이 충분히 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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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경제력을 엄청 어필해가지고 상대방이 그걸로라도 자기한테 관심 가지게끔 만들려고.
어, 음, 음,
사실 그게 아니어도 그냥 나란 사람이 가진 어떤 인격이라든지 그런 어떤 내적인 것들이 충분히 상대방한테 느껴지게끔 할 수 있다면 그런 말 굳이 할 필요가 있었을까?
어, 음, 음, 음,
어, 그냥 직업 정도 얘기해도 뭐 이득을 보는지 이런 것까지 얘기할 필요는 솔직히 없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주식으로 얼마를 벌었는지를 그거를 캡처해가지고 증거 자료로 제작진한테 보냈더라고.
음,
그래서 그냥 물론 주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 수는 있지만 그거를 막 이렇게 자랑한다는 자체가 자기 마음이긴 하지만 조금은 좀 그랬어.
음, 음,
지금 유력한 빌런으로 몇 사람이 꼽히지만 그중 한 명이 단연 영수잖아.
음,
그리고 나는 마트에서 그 고를 때 놀랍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열네 명의 출연자들 것을 준비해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하나하나 생각하면은 못할 것 같아.
음,
나는 조금 충격이었던 게 분명히 옆에서 꼼꼼하게 챙길 듯하게 보이는 영숙님이 같이 하자고 이런 식으로 몇 번이고 말을 했어. 그랬는데 그걸 듣지 않고 계속 그렇게 했다는 게 조금 놀랬고, 그치? 같이 하자고 했잖아.
음.
그걸 안 듣고 그렇게 한 것도 주변 사람들 말을 잘 듣지 않는구나, 생각보다. 자기가 하겠다고 하면은. 근데 또 놀란 게 뭔 줄 알아, 오빠?
왜?
또 영숙이가 먹고 싶다고 하는 그 메뉴를 또 넣어놨어, 그 와중에.
<laughs>
그치, 오빠. 놓치진 않았어. 물론 쌈장을 놓치긴 했지만.
음,
그래서 또 아무래도 이게 이제 스타트업 대표라면서 여러 가지로 신경 써야 될 게 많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확 끌고 가는가 봐.
맞아. 그런 자기 생활에서의 어떤 역할을 다른 곳에 가서도 조금 보통은 하게 되죠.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주변 사람들 되게 많이 잘 챙기더라, 오빠.
음,
고기 구워 먹고 이럴 때 챙겨주고 사람들.
음,
무슨 이런 경험 처음이야 뭐 이런 이런 거? 인사 같은 거 춤추면서?
음.
그 너무 웃기지 않아? 그런 거 봤었어, 오빠? 본 적 있어?
뭐, 그냥 영상으로만?
어. 아, 그래?
저희는 사실 뭐 술자리 이런 데를 잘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는데.
어. 어, 어.
<laughs> 어,
아우, 나 그런 것도 처음이야. 회식 자리 같은 데 그런 거 하는 건가? 그래서 그런 것도 신기하고. 그 영식, 영식이?
음,
전라도 거기?
음,
거기가 오히려 자기 소개가 되게 또 와닿았던 게 자기가 딸 키우느라 사회성이 많이 부족하다.
음,
그렇게 하면서 좀 자기가 또 부족한 부분을 또 그렇게 오픈한다는 게 그냥 그런 것도 되게 진심이 느껴졌어.
음.